네, 르노 자동차가 대구 주행시험장에서 공개할 것이 있다고 해서 서울역에 왔습니다. 여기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출발하는데 아침부터 사람이 참 많네요.
네, 안녕하세요. 모터플렉스의 김경수 기자입니다. 오늘은 저 대구에 내려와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어, 대구 주행시험장입니다. 어, 르노 닛산 얼라이언스에서 어, 이곳에 어, 르노 삼성, 아니, 르노 코리아죠. 어, 차들에 대한 시험주행을 이곳에 하고 있다고 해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네, 르노코리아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엘피지를 연료로 하는 에스유브이 큐엠식스 엘피이를 내놨죠. 가격도 이천만 원대 중반부터 시작하는 그 착한 가격, 바로 이 차입니다. 아, 그런데 기아에서 그 스포티지 엘피지가 최근 한두 달 새에 출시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이곳 대구 주행 시험장에서 이렇게 달리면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본 겁니다. 다시 한번 알리겠다는 의도죠. 이렇게 원선회도 하면서 어, 차체의 안정성도 한번 시험해보고 또 오프로드도 한번 타봤습니다. 네, 기아 스포티지가 엘피지로 나온다는 건 큐엠식스에겐 굉장히 위협적인 얘기죠. 아무래도 육십 퍼센트가 그 엘피지로 판매되니까 말이죠.
오늘 나와 있는 곳이 이제 대구 주행시험장인데 이게 벨지언로라고 하네요. 그 보니까 어, 도로에 블럭들이 어, 다다다다다다 박혀 있어서 어, 자동차의 어떤 진동 테스트 하기 좋은 환경으로 이렇게 미리 시험하기 위해서 만든 도로죠. 얘는 이름이, 여기는 이름이 두 개네요. 장파형로, 빨래판로 이렇게 돼 있어요. 뭘까요? 아, 이겁니다. 이건 좀 이름이 많아요. 수밀로, 침수로, 염수로, Deep Water Ford. 아, 요 안에 이제 하나씩 순서대로 이제 쭉 나오는 모양이에요. 이거는 삼범피로입니다. 삼범피로. 이름을 누가 줬지? 요거는 모베 파브로. 야, 이름을 누가 줬지? 모베 파브로, 파브로라고 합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는 게 그 더스트 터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까맣게 지금 터널 보이시죠? 여기 쭉 있는 거. 네, 제가 이제 문을 열었는데 어우, 엄청 덥네. 이게 이제 더스트 터널이라고 합니다. 문 닫혀. 여기서 이제 시험 주행장을 한다고 해요. 대구 시험장, 주행 시험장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 대구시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어, 르노에서 어, 이곳을 사용할 수 있도록 어, 허가를 받아서 쓰는 곳이라고 해요. 그 원래는 이제 대구 시험 주행 시험장이 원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르노에서 어, 자기 회사 기준에 맞는 그런 시험 주행장을 이곳에 이제 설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시험 주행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르노에서 그 데이터를 인정하는 어, 그런 장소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 주행로들이 다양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오늘 아쉽게도 전부 다 경험은 못하고 어, 몇 곳만 이제 체험을 했습니다. 좀 아쉬움이 남는데 아무튼 어, 이곳을 새로 알게 됐고 어, 이곳에서 나오는 여러 시험주행 데이터들이 앞으로 어, 다양한 소비 데이터로 활용될 수 있는 길을 좀 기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